오. 아, 이게 소자예요?
네.
야.
여기는 경남 함양군 병곡면. 귀 빠지고 처음 와봤습니다.
우와. 소다.
격하게 환영해줬던 멍뭉이들.
송아지도 있네.
손님도 만났습니다. 새끼 난 지 얼마 안 된 듯한데요. 보기만 해도 푸근해졌습니다.
돌담길.
돌담길도 만났고요. 이렇게 42.195km 걷다 보니 배꼽시계 울렸습니다. 그래서 도로가로 나갔습니다. 식당 찾으려고요. 그러다 마주한 식당. 복성각. 국민학교 때 바르게 살고 상장 하나 받아오면 잘했다고 벌쩍벌쩍 뛰시면서 중국집에 가서 짜장면, 탕수육 등등등 호탕하게 시켜주시면서 기뻐했던 부모님이 생각나는 그런 중식당 복성각. 이젠 나이가 들어 각자만 보면 소주 일병 각만 생각나는 게 맹점입니다. 아무튼간에 설라문에 병곡 면사무소 앞에 있었고요. 점심엔 자리가 없다 해서 오픈 시간 맞춰서 첫 손님으로 들어갔습니다. 넓은 좌식, 입식 타격도 있었던 거. 저희는 철퍼덕 방자리로 들어갔습니다. 아직 도가니가 썽썽하거든요. 근데 테이블이 고깃집 테이블. 살짝 외진 곳이다 보니 중식당이면서도 예약 손님에 한해서 삼겹살도 팔고 있었습니다. 짜루짜루 진짜루. 저희는 가장 기본적인 짜장, 짬뽕, 탕수육 시켰습니다. 짜장이 원래 3,000원이었는데 며칠 전에 올린 가격. 친구 나왔습니다. 막걸리. 그리고 이거 뭐야? 술안주예요?
네.
오.
술안주로 짜장 소스 챙겨주시는 센스. 음식 자체보다 음식 나오는 동안 술안주 하라고 챙겨주시는 그 마음. 닭똥 같은 눈물이 나오려다 쪽팔려서 참았습니다.
고기가 엄청 커. 짠. 아, 아우, 이건 깔끔하다, 이거. 짜장 소스가 멋진 술안주인데.
짜장 맛을 봤더니 완전 찐이구나 느꼈습니다. 드디어 탕수육 먼저 나왔습니다.
오. 아, 이게 소자예요?
네.
<laughs> 양이 엄청나네.
어,
아, 이건 소스 따로 있나 봐요.
어, 따로 주시네.
이거 또 주셨다.
음.
함양 복성각의 탕수육. 보기만 해도 빼갈 생각나는 탕수육. 푸짐푸짐. 아이 또 먹고 싶어라. 찍먹 아닌 부먹 스타일로 나옵니다.
나 먼저 이거 안
아, 안 찍은 거? 바삭바삭한 거?
먹어봐야지.
마나님은 찍먹 스타일. 그래서 소스 덜 묻은 거 먼저 먹었습니다. 과연 그 맛은?
괜찮아?
음. 오, 진짜 바삭하다.
진짜?
음.
저도 한 점 먹으려는 찰나
오, 또 나왔다.
어, 오, 감사합니다.
응? 이거. 응.
간짜장 나왔습니다.
오이.
넣을까?
지체 없이 소스 부어줬습니다.
고기가
오, 고기 봐. 고기만 먼저 먹어봐야겠다. 오, 고기 맛있다.
와우, 먹음직.
침 500cc 흘려버렸습니다. 두툼했던 고기, 거의 제육볶음 짜장면. 면발 먼저 호로록. 그 다음 고기 왕창 짜장 소스. 거참 부부간에 좀 나눠 먹읍시다.
아, 맞다. 다 딸려왔네. 오, 너무.
저의 애처로운 눈빛에 마나님이 팍팍 퍼졌습니다. 고기도 듬뿍.
이야.
완전 침샘 폭발. 괴기를 필두로 진공청소기 흡입. 뭔가 허전하다 했더니 고춧가루가 빠졌군요. 팍팍팍. 이쁘게 야무지게 아름답게 스카서 슝. 맛있겠다. 저도 한입. 역시나 괴기 하나 올려 쏴. 호로로로 추르르르. 좋아. 로또는 닭광. 이어서
<laughs> 냄비도.
짬뽕.
야. 고맙습니다.
그냥 짬뽕도 아닌 냄비 짬뽕. 처음엔 어처구니 없는 비주얼에 당황했다가 너무 맛있어 보였습니다. 요렇게 짜장, 짬뽕, 탕수육 한상.
국물은 좀 허연데? 자, 어우, 허연데 은근히 맵네. 오, 어마. 깔끔하다. 조개랑 홍합이랑, 야우, 오징어. 고기도 들었네. <laughs>
많이 들었다.
와, 해물 고기 짬뽕이야.
음.
면발 한 번만 먹어볼게. 와,
어뽀. 아,
국물을 맛본 마나님의 평가는?
응? 국물 맛이 특이하네.
슴슴한데 깔끔하고 매콤해.
네.
국물 한 번 더.
생강향도 나는 것 같아. 국물 맛이 좀 특이하다.
정말 그랬습니다. 걸쭉한 짬뽕 국물이 아닌 깔끔한 생강향 가득한 그러한 국물이었습니다.
이거 또
사이좋게 나눠먹는 인꼬 부부.
자, 버섯,
인생 뭐 별거 없습니다.
홍합도 넣고.
서로 챙겨주며 맛있게 먹는 거. 그 이상 뭐 있겠습니까? 암튼 짬뽕을 비롯해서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자,
쭉쭉쭉. 다이슨도 울고 갈 폭풍 흡입.
아, 변하다. 자, 짠.
양 많았던 탕죽도 포장해 가면 맛없으니까 끝까지 먹어줬습니다. 집에 가서 후회하지 말고 배가 찢어도 먹어야 됩니다.
난 촉촉한 스타일이 좋아.
여기 탕수육 딱 내 스타일이야. 짜루짜루 진짜루.
야,
마나님과 건배 말고 탕배 짠.
예. 먹을 때까지 먹어봅시다. 소짜발 먹어도 먹어도 끝이 없네.
평소 튀김 잘 안 먹는데 여기 탕수육 쑥쑥 들어갔습니다. 탕수육, 간, 짜장, 그리고 냄비 짬뽕. 산 넘고 물 건너 터미널에서 택시 타고 왔는데 차비가 아깝지 않았던 복성각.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집 근처 중식당에서 짬뽕.